소하의 두 번째 디카시집 연잎의 기술.
3. 젖기도 하는. 빗소리에 기대어 울던 나무는 내가 보고 있는지도 모르고 한참을 더 울고 나서 빗물에 몸을 씻듯 슬픔을 비워내는 것이었다.
이 시를 쓰게 된 시작 노트입니다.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목 놓아 울어본 적이 있습니다. 냇물에 하염없이 눈물을 흘려보내던 어머니의 뒷모습처럼 나무는 빗소리에 기대어 그렇게 슬픔을 흘려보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담장의 시간. 담장의 일은 그대를 지켜주는 것. 임무에 충실한 그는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간절히. 스스로 당신을 뛰어넘을 그날을.
이 시를 쓰게 된 시작 노트입니다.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던 부모님처럼 담장은 담장의 역할에 충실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 나를 건널 수 있어야 합니다. 그날을 묵묵히 기다려주는 담장의 마음을 보았습니다. 시. 서늘한 삶의 바다에서 나를 건져 따뜻한 별이 되게 하는 봄날의 햇살.
이 시를 쓰게 된 시작 노트입니다.
나에게 시란 햇살입니다. 천덕꾸러기 불가사리가 봄볕에 온기 가득한 별이 되는 것처럼 만만치 않은 삶의 경쟁 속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살게 해주는 봄날의 응원이 나에게로 와서 시가 되었습니다.
괭이 밥풀꽃. 치열하지 않은 삶은 없다. 다만 빛나는 마음이 필요할 뿐.
이 시를 쓰게 된 시작 노트입니다.
마당을 가득 메운 단단한 콘크리트 틈새로 작은 씨앗 하나 날아든 모양입니다. 고양이 밥풀만큼의 꽃이라는 면박에도 꿋꿋하게 뿌리를 내리고 기어이 사랑스러운 꽃들을 피워냈습니다. 그 마음 얼마나 기특합니까? 수련의 시간. 우리가 함께 아름다울 수 있도록 호흡을 참아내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이 시를 쓰게 된 시작 노트입니다.
수면 위에 수련이 곱게 피었습니다. 긴 인내의 결실을 더욱 빛나게 해주고 싶어 바람이 잠시 호흡을 멈추자 물의 시간과 바람의 시간이 하나가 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소하 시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카시는 사진이 먼저인가요? 시가 먼저인가요?
네, 동시입니다. 평소에 생각들이 어떤 순간을 만나 결합되기도 하고 특별한 순간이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생각들을 깨우기도 하는데요. 둘이 만났을 때 하나로 결합되기 때문에 영상과 문자가 만나는 그 순간 서로에게 특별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잎의 기술 3편에서 만나요.